네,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금로또입니다. 870회 끝수번호와 예상번호를 보니까 지금 여섯 숫자를 맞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구수는 1굿, 5굿, 예, 1굿, 5굿, 2굿, 예, 여기에서 4개가 출연을 해줬고요. 예상수에서 3수, 그 다음에 이제 30부터 35 구간에 30, 32, 그 다음에 세로줄 1, 3, 7에서요 21, 42가 출연함으로써 해서 6개 숫자를 맞추는데 성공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모든 분들이 이제 보면은요, 어제 보는 사람이 소은주님 한 분뿐이고요. 많은 사람들이 보기는 보는데 이제 댓글 같은 거, 구독 같은 거 좀 잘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871에도 이제 또 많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황금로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